그러니까 원래 열한 시면 안 잡히는데 금방 잡히네요? 이상하네? 오랜만에 여기 나갈까? 어? 아, 내일 머리 한다니까요? 내일 해요, 내일. 어, 그래서 월요일날 하려고 했는데 안 된대요. 예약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오늘 하려고 했는데 오늘 장례식장 갔다 와서 못하고. 약간 그 스타일이죠. 정준하 선배 옛날에 삼 더하기 삼은 이거 할 때, 아니 전 노쇼는 안 합니다 절대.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이거 할 때 머리는. 몇 년 전이냐고요? 십팔 년 전입니다. 십팔 년 정확하게. 제가 훈련소 끝나고 자대를 갔더니 그 고참들이 다 그걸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난 이게 뭐지? 아, 일두개 이조끼로 할 수가 없는데 게임을. 아, 떨어뜨리고 왔겠지. 여기 끝이니까. 큰 기대는 안 하니까. 아, 여기 왜 차 안 지나가? 어? 저기 사람 있네요? 어? 여기 있다. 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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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고. 파밍 그만하세요. 파밍 그만하세요. 파밍 그만하세요. 파밍 그만하세요. 어, 어, 여기 있네? 어, 진짜. 아, 왜 안 죽어? 아, 더럽게 안 죽어, 에이케이. 넌 베릴이었으면 일 초 전에 죽었는데. 일단 부족한 템은 이걸로 메꾸고. 어, 저기다, 저기다, 저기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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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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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가만 있어. 가만, 잠깐만, 차 가면 안 돼. 삼통 먹어야 돼. 가만 있어. 어디 갔어? 아, 이게, 와, 아, 씨. 야, 야, 가. 어디 갔어? 오토바이. 어, 오토바이 안 돼. 안 돼. 아, 아, 씨. 어? 어, 저기 또 누군가가 나의 템을 친절히 깎아주고 있구만. 넌 먹을 때 뒤졌다. 아, 에이케이는 진짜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? 여기 소리 났는데? 어, 저기 있다. 전방.
앞에. 이 앞에 있었는데? 여기 앞에 있었어요. 올라갔나? 돌 뒤에 지나갔는데? 차가 절로 지나갔나? 아, 절로 지나갔구나, 차가. 아, 그래서 저렇게 먹고 가는구나. 저기 있다. 야, 이렇게, 야, 이거 이렇게 안 죽어? 이렇게 안 죽어? 쟤 스나 한 대 맞고, 아, 아니, 스나 한 대 맞고 난 세 대, 아이, 스크스 나가. 이 똥총들, 아이, 안 돼, 안 돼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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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사장님? 사장님, 잠깐만요, 사장님. 잠깐만요. 사장님, 잠깐만, 일로 오실 거죠? 잠깐만요. 제가 트랩 좀 이렇게, 야, 나가봐. 트랩을 여기다가, 아니, 글로 가시면 안 돼. 사장님? 트랩을, 잠깐만요. 이쪽으로 코너 돌아오셔야 되는데. 우회전. 안 하네? 직진하네? 차 없나? 아, 이렇게 하시면. 아, 개피인데, 잠깐만. 한 대만. 잠깐만, 옆구리만 몇 대 맞아. 어, 와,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. 어, 이건, 이건 진짜 아니야. 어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어, 이건 아니야. 난 너의 경로를 알고 있어. 저 다리를 건너갈 거야. 한번 둠칫둠칫 하면서 건너가겠지? 응? 얘가 어디로 갔나? 원래 여기 좌회전 하는데? 좌회전 안 하고 직진했나 보네, 절로. 내수류? 반대편이네요. 하, 이거 모든 템을 포기하고. 안녕하세요. 아니, 어디야? 이거 수륙이 있을 만한 데가 이게 수륙이 아닌가? 그러면? 아무것도 없는데 또. 어? 뭐지? 아, 저 수륙이네. 아, 수륙도 놓치고 이번 판은 다 놓쳤어요. 모든 걸 놓쳤어. 보급차, 수륙, 모든 걸 놓쳤어. 치킨을 안 놓치지 않을까요? 기세가 있어서. 멋있다. 크, 또 부트캠프.
왜 안 타? 이번 판은 좀 탔다 탔어. 아, 저 먹을까? 저 먹자. 가 가 가 가 가 가 가. 아, 뭐야, 부트캠프네요? 이러면 제가 좀 불리한데. 왜냐면 난 부트캠프 바뀐 이후로 지리를 잘 몰라서 여기. 헐자! 깨비. 응? 에이케이로는 희망 없고 미래 없음. 옆집에 있네요. 아, 아파 아파 아파. 다시 바로 나올지 몰랐지. 한 대 맞추고 내가 들어가서 아씨 무섭다 하고 쫄 줄 알았지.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. 총, 총. 으, 베릴이다. 응? 이때 수륙이 등장하는 뒤. 저기. 아, 연발로 돼 있어 왜. 아, 연발로 돼 있어가지고 스크스. 아이씨. 피해? 나와 이제. 알고 있었어. 자네 그 수륙을 나에게 주지 않겠나. 아, 성가시네 이거. 여기 앞에 있는데 발소리를 못 듣잖아, 저 소리 때문에. 원! 와, 여기야? 와, 여기야 원이? 밖에 있지. 응? 문 닫네? 시크해. 아유, 수류탄 무서워라. 아유, 무서워라. 수류탄 무서워라. 아유, 무서워라. 마지막에 내가 오늘 참 잘하네. 침착하게.